한 남자가 강아지를 만났습니다. 겉으로는 차갑고 무표정했지만 속마음은 달랐죠. 너무 기뻐서 강아지를 꼭 안고 싶었습니다. 앞에서는 한 소년이 나비를 쫓아다니고 있었는데 어른들과 달리 이 아이는 겉과 속이 똑같았습니다. 남자는 잠깐 동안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서 있었죠. 하지만 그의 내면도 나비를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나비가 날아가자 속마음으로는 소년에게 미소 지었지만 얼굴은 여전히 무표정이었죠. 다시 기쁨을 느끼던 순간 뒤돌아보니 친구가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남자와 정반대였죠. 겉으로는 밝고 따뜻하고 활기차 보였지만 속으로는 차갑고 냉소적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혐오하고 있었죠. 친구가 악수를 청했지만 속으로는 그를 깔보고 있었습니다. 자기 성공담을 늘어놓기 시작했지만 내면에는 경멸만 가득했죠. 남자의 속마음은 짜증으로 불타올랐지만 겉으로는 신경 쓰지 않는 척했습니다. 머릿속에서 친구는 그를 공격하고 조롱하고 발로 차고 모욕했죠. 결국 무너져 눈물을 흘릴 때까지 괴롭혔습니다. 머릿속에서 친구는 심지어 그에게 침까지 뱉었죠. 하지만 현실에서 친구는 그저 어깨를 두드리며 정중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너무 소심해서 진짜 감정을 드러낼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침묵했고 차분했고 아무도 내면을 볼 수 없게 했죠. 현실에서 친구는 상처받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때 작은 소년이 아까 그 강아지를 안고 달려왔죠. 소년에게는 내면의 세계 같은 건 필요 없었던 겁니다.